샀어, 안 샀어? 사촌끼리 경례! 동생! 그렇지! 인간은 흔히들 망각의 동물이라고 불리죠. 그리고 그 망각이라는 특성은 어렸을 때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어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기억에 남는 일, 이야말로 그 누구보다 뇌리에 세게 박힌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네덜란드를 떠나기 전 제 사촌 동생들에게 기가 막힌 또 한 번의 추억을 한번 선사해 주려고. 유학 갔다가 돌아왔는데 사촌 동생이 나를 못 알아본다? 어? 저 아저씨 누구야? 엄마, 저 아저씨 누구야? <laughs> 하, 진짜. 내가 과연 그 충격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아니. 그 망각되는 본능을 이겨내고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거죠. 저는 오늘 그 대단한 사람이 돼보려고 합니다. Oh my God. 이리 오너라. 아임 왔다. 아임이 왔다. 내가 왔다. 너무 덥다. 말도 안 된다. 아무도 없느냐? 아무도 없구나. Oh my God. 와. 그죠. 와. 어, 땀 보이죠? 땀. 땀, 열정. 사촌 동생의 집을 가기 위해 내가 걸어야만 했던 그 인고와 인내의 시간들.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자면 오늘 만날 주인공 이 친구들. 어, 이 친구가 채태인, 이 친구가 채태현. 어, 근데 이 사진은 왜 이렇게 무섭게 나왔냐? 그래서 오늘은 저 두 사촌 동생들에게 기막힌 추억을 각인시키는 날이 되지 않을까. 현재 시각 세 시 일 분. 네 시에 사촌 동생의 어린이집이 끝난다고 해가지고 그때 한번 마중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걸 꼭 가져가야 돼. 우리 사촌 동생의 자가지. 벌써 이 나이 대에 자가를 가지고 있다니 참으로 대단한 친구예요. 채태현! 채태현 어디가? 야, 채태현 어디 가냐고! <laughs> 태현 엄마 있다, 엄마. 엄마, 채태현! 채태현!
나 오늘 한동영 들고 왔다.
너 또 오늘 키즈카페 간다며? 아, 채태현 너 가방이잖아, 너가 왜. 너가 왜라고. <laughs> 너 가방에라고. <laughs> 너 가방에라고.
오빠가 딱 수준이 맞다야. <laughs> 좀 수준이 막 잘 놀아. <laughs> 좋아해, 얘가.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왜? 놀이터? 야, 여기, 야, 거기 들어가면 안 되지. 여기 주차해놓고 가야지. 전문 주차. 그렇지. 아, 좋아요. 대한, 누가 봐도 대한민국 어린이야.
네, 멍. 움직여, 얼른.
너도?
어.
으아! 으아!
내 차례.
어, 너 차례. 아, 너 차례. <laughs> 야! 너도?
손바퀴 하자.
오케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걸린다. 일, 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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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찾을게. 내가 찾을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Oh my God. Oh my God. 이, 사. 다 숨었어? 확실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다 숨었어. 마지막이야. 오케이. 자, 어디 숨어있지? 어디 숨어있지, 이게? 어디 숨어있을까? 여기 있나? 여기 아래 있나? 여기 있다! <laughs> 오케이. 잡았어.
왜 늦게 찾았지?
오케이. 야, 오늘 햇볕이 너무 센데?
아, 너무 너무 더워.
장난 아니다.
아, 장난이다.
장난이야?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지?
남는다.
Oh my God. 하이파이브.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누가 피었습니다 할까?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응, 내가 쓸래.
아니, 내가 술래할게.
알겠어? 내가 이쪽에 이야기할게.
네. 피었습니다. 어, 어? 아줌마. 아줌마 뭐예요? 이 아줌마, 어, 야, 이 아줌마 이상한 아줌마. 이 아줌마 이상한 아줌마네요. 어, 어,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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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원래 어린이들의 체력에 맞추기에는 살짝의 중간중간에 휴식이 필요한 거 있죠. 뭔지 아시죠? 중간중간에 휴식. 지금이 그 타이밍인 것 같아요.
저는 찾아봐.
어딨어? 어딨니? 찾는 척 하면서 오히려 제가 숨는다는 마인드. 어딨니? 어딨디? 어디, 아, 진짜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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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적당해 보입니다. 현재 저기 아래 숨어있는 게 보이거든요. 어, 어딨지? 전혀 모르겠네. 이대로만 가면 한 오 분 정도는 쉴 수 있다는 마인드. 만약 여기까지 올라온다면 미끄럼틀 타고 바로 내려가서 탈출을 한다는 마인드. 오케이. 여기 조금만 쉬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어딨지? 어우, 어딨냐, 아이들아. 혜인아.
그치?
아, 나 벌써 힘들어.
좀 쉬어.
나 이거 그래서 찾는 척 하면서 여기 있어.
어, 알았어.
엄마,
지나.
오케이.
엄마 우리 언제 찾아?
아, 찾고 있어. 야, 잘 숨었다, 야. <laughs> 야, 왜 이렇게 잘 숨었어? 아니, 아주 숨기의 달인이야. 키즈 카페 언제 가?
다섯 시까지 가야 하니까 여기서 한 사십오 분에 출발하잖아.
지금 몇 시야?
네 시 십오 분.
오케이, 삼십 분? 삼십 분 정도는 버틸 수 있어. 오케이, 삼십 분.
네 시 이십
지금 좀 찾으러 오는데 너무 진심으로 숨어버린 것 같아가지고 어휴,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오, 어딨지? 태희 찾았다. 태태, 태태, 여기 찾았다.
<laughs> 왜 늦게 찾았지?
찾았어. 어, 이렇게 야, 너무 잘, 너무 잘 숨었다.
<laughs> 우리는 숨는 데가 다 알아서 거미줄 치는 데는 절대 안 숨어.
어, 어, 그래? 어, 거미! 어, 너 이제 안 놀란다?
아니잖아.
어.
거미 아까 있어.
어, 거미다!
거미. 엄마야.
<laughs> 거미 없어. 거미 진짜 없어. 야, 태연, 야, 태연이 똥 쌌어?
아닌데. 거미 너 방금 꼈지?
아니, 아니 태연이 똥, 똥 싼 것 같은. 태연아, 똥 쌌어?
안 냈다.
똥 쌌잖아. 쌌어, 안 쌌어? 솔직하, 아, 솔직하게 말해봐.
안 냈다.
솔직하게 말해봐. 쌌어요, 안 쌌어요? 빨리 솔직하게. 거짓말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최태현, 빨리. 너 지금 그 걸음걸이가 그냥 걸음걸이가 아니야. 너 지금 똥싼 바지 걸음걸이 하고 있어. 최태현 씨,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최태현 씨. 최태현 씨. 솔직하게. 그럼 나 조그맣게. 나한테, 태연아, 태연아. 그럼 나한테, 나한테만 살짝, 살짝. 쌌어, 안 쌌어?
<laughs> 고!
잠시만. 아! 참! 아! 참! 아, 야! 아, 저 이모! 이모 어딨어?
이모 집에 가서 간식 가져왔어.
너한테는 엄마지. 너한테는 엄, 나한테는 이모인데 너한테는 엄마지. 야, 현아 거기 있어봐. 현아 거기 있어 말해. 현아 우리 집에 좀 가야 될 것 같아. 바지를 갈아입어야 되지 않을까?
싫어, 안 돼, 도와주세요. <laughs>
아니 제가 너네 너네 너 동상 지금 너 동생 지금 엉덩이에 뭐가 묵직한 게 있다니까.
아니거든요?
냄새가 나잖아. 냄새 가서 맡아봐. 냄새 가서 맡아봐.
<laughs>
어, 가서 맡아. 나지? 나 안 나. 냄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그 내 코는 왜 막아?
안 나.
빨리 솔직하게 거짓말하면 안 돼. 거짓말하면 경찰 아저씨 와.
아, 진짜.
냄새 나요 안 나요? 경찰 아저씨 옵니다.
<laughs> 응, 내가 안 나.
어? 경찰 아저씨 거짓말하면 경찰 아저씨 오는데 이거 어떡하지? 냄새 나요 안 나요?
나요.
그러면 집에 가야겠어요? 안 가야겠어요?
가 있어요.
오케이.
<laughs> 아, 진짜 가 있어요. 아, 싫었네. <laughs>
자, 가자!
내가 들고 가겠습니다.
어린애들은 그냥 참을 수 있는 건가? 그 노는 게 더, 그 똥을 쌌다는 거에 찝찝함보다 노는 거에 좀 더 가치를 매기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인간이 놀기 위해 태어났다는 그 말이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상황이 아니었나.
네.
가, 바지 갈아입을 준비 됐어요?
예.
오케이! 그 마음가짐 아주 좋아요.
근데 아저씨,
네, 네 아줌마.
그런데 오늘 날씨 너무 덥잖아요.
<laughs>
장난이에요.
오늘 날씨 너무 더워. 아, 장난 아니게 더워요.
아니, 아니, 아저씨.
아저씨, 예, 아저씨.
아저씨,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못생기게 땀났어요?
네, 아줌마. 자, <laughs> 너네 곧 있으면 키즈 카페 가야 돼.
아니, 아니.
빨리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들어가세요. 자, 안으로 들어가세요. 네. 아, 너무 덥네.
안녕, 에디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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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에디박스 공주 좋아하는데요, 꽝!
<laughs>
오늘 날씨 장난 덥죠? 이거는 된장이 넣어야.
이모 갔다 올게.
이모 잘 가.
씻고 있어.
오케이. Oh my God. 이게 에너지라는 것일까요? 유아, 어떻게 영유아들의 에너지. 어떻게 그, <laughs> 뭐 이런, 이런 사이다. 이런 각별, 각별한 사이다. 안녕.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와.
와, 와,
다시 해볼까? 자, 두 번 눌러.
와, 세 번 왔어.
그렇지. 세 번 누르면은 이게 반대쪽으로 돌아가. 이거 누르, 이거 누른 거랑 똑같아.
그렇지.
그러네. 나 바이바이 선생님.
와, 그거 돌리, 손으로 돌리지 마.
안녕, 바이바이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선생님 뭐야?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시, 다시 서봐.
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천상.
오빠.
오빠.
그럼 내가 너한테 동생. 그다음 내가 내려. 그렇지. 내가 내린 다음에 너가 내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열중샷. 부대 차렷. 사촌끼 대하여 경례.
오빠.
동생. Nice! 하이파이브. Yes! 이제 내가 여기 들어, 내가 들어올 거야. 부대 차렷! 사촌끼 대하여 경례!
오빠.
동생!
내가?
아, 말하면 안 돼요. 다시, 다시.
나야!
아, 내가 아직 부대 차렷!
나야!
사촌끼 대하여 경례!
오빠!
아, 내가 경례라고 말이 끝나면 중간에 하는 게 아니라.
네!
오케이, 그, 그 상태 그대로 있으세요. 오케이?
네!
오케이, 아주 좋아요. 기합이 좋아요. 부대 차렷! 사촌끼 대하여 경례!
오빠!
동생!
내 이거!
야! 부대 차렷! 사촌끼 대하여 경례!
어, 오빠!
동생! 아니, 내가 안 내렸잖아. 아, 엎드려 뻗쳐. 사촌 엎드려, 사촌 엎드려 뻗쳐. 빨리 따라하세요. 오케이. 푸시업 하나. 하나, 둘. <laughs> 내려가면서 존중을 따라해. 존중.
전쟁!
하자.
하자!
존중.
중정!
하자.
하자!
<laughs> 존중. 하자. 존중. 자, 준비됐습니까?
네!
부대 차렷!
자요!
사춘기 대하여 경례!
오빠!
동생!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너가 한번 해볼래?
응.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따라해. 부대 차렷.
왜 저요?
사촌끼 대하여 경례.
오빠!
아니, 너가 하는 거야. 자, 자, 내가 하는 말 따라해, 이번엔. 부대 차렷!
왜 저요?
사촌께, 사촌께 대하여 경례 하면 내가 먼저 이제 동생하고 너가 오빠 하는 거야.
다섯 개예요.
알겠지? 사촌께 대하여 경례.
오빠!
따라해봐. 사촌께 대하여 경례.
사춘기 나요? 경례!
그럼 내가 동생 하고 그 다음에 너가 오빠 하는 거야.
응, 응.
알겠지? 자, 부대 차렷.
부대자요!
사직이네요. 그럼 오빠!
동생! 내려.
내려오세요.
그렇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응.
이게 빨간 모자를 썼을 때는 먼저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오케이.
왜?
오케이. 어, 삼, 야, 삼십이 분이야. 너 진짜 자야 돼. 빨리 가. 빨리 가자.
아, 진짜 그러니까 너. 엄마, 너무 청소 너무 많이 하니까 너무 시간 다 됐어.
뭐 하기 싫다고 해, 태인아. 나 싫어해.
아.
너무 재밌게 놀았는데, 우리?